안녕하십니까, 유튜버 팝스입니다. 오늘 또 방금 나온 갤럭시 A8 2016과 함께 갤럭시 S6 엣지 플러스가 같이 들어왔습니다. 원래 이거 혼자 들어오려 했는데 같이 들어왔어요, A8도. 그래서 이것도 개봉하지 않은 새 상품이고, 여기 스티커는 계속 떨어져서 그냥 떼었습니다. S6 엣지 플러스 정품, 색상은 블랙 사파이어 이고요. 이거는 어디 거냐면 LG U 플러스 겁니다. 약간 뒤가 좀 더럽네요. 네, 좀 이해해 주시고, 삼성 갤럭시 S6 엣지 플러스 64비트 옥타코어에 4기가 램, 16 전면 카메라가 500, 후면 카메라가 1600, 무선 충전되고 녹스 32기가 메모리 1등급입니다. 이렇게 있고 LG U 플러스 겁니다. 이거 개봉하지 않은 새 상품입니다. 새 상품이고 약간 박스가 더럽네요. 제주면허 이런 거 다 여기에 써있지가 않아요. 원래 여기 다 써있는데 계속 스티커 떨어져서 뗐는데 버린다는 걸 확인을 못했네요. 버리기 전에 한번 확인했어야 되는데, 일단은 이거 무료 나눔 갈 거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, 이벤트 참여 방법은 똑같이 그냥 구독과 좋아요, 이메일만 써주시고 소설 쓰지 마십시오. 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이 A8 같이 들어왔으니까 이 A8과 함께 같이 무료 나눔 추천해서 노트 8, 플레이스테이션 같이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전 벌써 처음 영상인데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니냐, 너무 많이 뿌리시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 제가 좀 들어올 게 많이 들어오네요. 그래서 하는 거고, 저는 핸드폰 그럼 못 쓸까요? 그냥 카메라로 해서 컴퓨터로 올릴까요? 아니에요. 전 갤럭시 S8 플러스를 씁니다. 예, 노트 8은 그냥 공기계 100만원짜리 들어온 거고, 이것도 다 들어온 겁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이벤트 참여 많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